완전한 깨달음이란 무아가 되어 개체성이 사라지고 난 그 자리에 본래 면목이 드러나는 것이 바로 완전한 깨달음이다. 진아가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분별상이 완전히 조복되어 무아인 진아가 되는 것이 완전한 깨달음이다. 마음과 세상 어떤 것이 먼저인가? 세상이 먼저라고 생각하면 존재론자이다. 마음이 먼저라고 생각하면 관념론자이다. 세상이 마음이요 마음이 세상이라고 보는 자는 깨달은 자이다. 마음의식은 인식하는 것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눈으로는 대상의 형태를 안다. 귀로는 소리를 듣는다. 코로는 냄새를 안다. 혀로는 맛을 안다. 이같이 아는 것이 마음의식의 핵심이다. 아는 것을 본다고도 할 수 있다. 아는 것과 보는 것은 같은 말이다. 지견. 보고 안다고 할 때 대상에 관해서 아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할 때는 필연적으로 보는 아는 것과 보이는 대상으로 나뉜다. 사실은 한바탕의 마음의식인데 주객이라는 기능으로 나뉘어 작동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보는 쪽 견분을 나로 삼게 되고 보이는 쪽 상분을 나 아닌 대상으로 삼는다. 분별심이란 본래 한바탕일 뿐인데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착각하는 상태가 된다. 깨달음은 보고 아는 것 마음이 대상에 관심을 두지 않고 스스로에게 관심을 두고 그것이 무엇인지를 보고 아는 것을 말한다. 이것은 눈을 뜨면 밝음과 대상을 보고 눈을 감으면 어두움을 본다. 보는 놈 이기에 밝음과 어두움과는 상관없다. 보는 놈이 곧 듣는 놈이고 생각하는 놈이고 냄새 맡는 놈이고 경험하는 놈이다.